안녕하세요. 인연을만드는중고차 김도영 이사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 쏘나타 디엔팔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에 이제 추가적으로 옵션을 넣은 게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랑 빌트인 캠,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이렇게 보시면은 앞차랑 거리 맞춰서 갈 수 있는, 네, 크루즈 컨트롤 쓸 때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차선 유지 장치도 적용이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이제 선블라인드도 있고, 그리고 일단은 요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기어도 다이얼식으로 변경이 됐고, 실내 디자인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핸들부터 이제 뭐 이런 것들, 빌트인 캠이 달려 있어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블랙박스 대신 이렇게 캠이 달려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실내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돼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이 높죠. 네, 열고 닫을 수 있고. 그러니까 현재 매물들이 보면은 이 선루프가 들어간 매물들이 많지가 않아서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매물들은 이제 금방금방 판매가 되더라고요. 보면 지금 주행거리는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 이제 신차 구입하시고 전차주분이 계속 타셨는데 오른쪽 앞쪽 휀다가 교환이 있어가지고 시세보다 좀 저렴해요, 차량이. 휀다는 말 그대로 탈부착 부품이라 이제 현대 자동차 가가지고 그대로 이제 부품만 교환한 거라 주행하시거나 그런 데는 전혀 문제 없고, 골격 부위나 이런 부분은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블루링크 내비도 적용이 돼 있고, 그러니까 출고가가 삼천, 삼천삼백 정도 되는 차량인데 지금 뭐 중고 시세는 이천 후, 이천 중반? 중반대니까 좀 신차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기회예요. 차는 관리는 잘 돼 있고 실내도 깨끗하고 전차주분도 깔끔하게 타신 차량이라 신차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구입하셔도 전혀 손색 없는 차입니다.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어서 구입하고 따로 비용 들어갈 게 없으니까 저렴하게 한번 만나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